안녕하세요, 짬낚 박카스입니다. 어, 이쪽에 있는 물이 이걸 타고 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이쪽 수문으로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지금 엄청 많이 내려가고 있죠. 저 물이 지금 떨어져서 포말이 지는 저 지역에 큰 녀석들이 들어와서 작은 녀석들을 노리고 있지 않을까, 그쪽에 숨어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으로 빅베이트, 카이젤 두 가지를 가지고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이쪽으로 갈까? 물이 시원하게 내려가고 있어요. 조금 더 많은 양이 내려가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시원하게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저기 앞에 수초, 수초 쪽, 네, 여기. 아, 그렇게 들어가면은 안 되지. 오, 여기 뭐 하나 있었어요. 있을 것 같았는데. 아하이 참.
아무것도 없는데 카이젤로 바꾼다고 이게 나올까요? 작은 애들은 아직 있어요. 아, 이렇게 없을 수도 있구나. 아. 아, 스피너베이트로 몇 번 탐색하고 이동해야겠어요. 없는 것 같아요. 오케이, 왔어요! 왔어요, 왔어요! 왔어요! 와! 와! <laughs> 와, 미치겠다. 으아! 짠! <laughs> 아! 역시 스피너베이트입니다. 아, 진짜. 짠! 한 삼십오? 삼십오에서 한 삼십칠 정도 되겠네요. 사십은 안 돼 보여요. 아, 지금 딱 그 저기 앞에 수초가 이렇게 튀어나온 자리 앞쪽에 무슨 돌이 이렇게 있거든요. 거기 지나오는데 꽉 하고 물어졌어요. 아, 빅베이트도 안 건드려, 카이젤도 안 건드려, 스피너베이트에는 결국에 나옵니다. 아, 아, 스피너베이트를 물고 나온 금강 배스입니다. 자! 너무 힘들었어요. 아, 진짜 덥기도 덥고요. 그리고 아니 분명 위에서 봤을 때는 여기 막 고기 같은 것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내려와서 봤더니 반응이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막 되게 실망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는데, 아, 역시 스피너베이트가 최고의 루어입니다. 아유, 오늘 원래 빅베이트하고 카이젤로 잡기로 하고 왔는데, 아유, 도저히 얘네들로는 못 잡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까지 꽝 치면 너무 오래 꽝 쳐서. 고기였어? 설마. 일단 잡고 보자라는 심정으로 스피너베이트 던졌는데, 아, 역시 나와줍니다. 아, 아이, 고마워라. 거기 뭐가 자꾸 틱틱거리는데? 돌이야. 미안해. 네, 지금 낚시를 진행했는데 빅베이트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어요. 쫓아오거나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림자라도 보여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보였고요. 그리고 카이젤도 반응이 없었어요. 아, 결국에 마지막으로 그냥 탐색 한번 해보, 해보고 가자 싶어서 스피너베이트 던졌는데, 야, 역시 스피너베이트가 최고의 루어입니다. 아유, 딴 거 필요 없어요. 아, 스피너베이트에 한 삼십칠 정도 되는 녀석이 한 마리 나와주었습니다. 무지 덥습니다. 진짜로 이거 잘못하면 쓰러질 것 같아요. 물들 많이 드시고요. 그리고 낚시 다니실 때 스피너베이트 하나씩 꼭 가지고 가셔서 한 번씩 꼭 던져보시기 바랍니다. 스피너베이트는 최고의 루어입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조과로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너무 덥다.